지구는
자, 역사적으로 요거 하나 외워야 될 거 있거든? 외워야 될 거. 원자의 구조가 발견된 순서는 좀 기억해야 돼. 제일 먼저 발견된 거는 전자.
돌턴. 아,
그 돌턴의 원자 모형인데, 그 돌턴의 원자 모형에서 원자는 뭐였어? 그게 돌이지.
네.
지 이름 따갖고 그냥 하나의 덩어리야. 근데 이걸 뽀갤 수가 있다는 거를 점점 알게 되고, 그걸 발견하게 된 순서가 첫 번째 발견된 뽀갠 게 뭐야? 전자라고. 전자. 밑에다 적어야겠다. 첫 번째 발견한 게 전자야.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두 번째 발견한 게 뭐게?
양성자. 아니, 원자핵.
원자 핵을 발견하게 돼. 원자 핵을 발견하게 되고, 그 다음 발견되는 게 뭐게?
허크?
원자 핵 발견되고, 세 번째가 양성자.
중성자, 궤도, 양성자,
양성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네 번째가 중성자까지 발견되고, 이 다음에 원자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거든. 그 다음 알게 되는 게 전자가 아무렇게나 돌고 있지 않고 궤도가 정해져서 돈다는 걸 이제 배우게 돼. 이 핵을 중심으로 전자가 돌 때 궤도가 이렇게 정해져 있다고. 껍질이 정해져 있다고. 이걸 우리가 전자 껍질이라고 하지. 전자 껍질을 발견하게 돼. 전자 껍질을 발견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발견하는 게 전자를 발견할 확률. 확률적으로 이제 전자를 해석하게 되는데, 이때 이 전자가 발견된 확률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한 게 있거든. 그걸 우리가 오비탈이라고 그래. 오비탈. 그래서 이 여섯 가지에 대해서 배우면 이 단원이 마무리가 된다고. 그럼 오늘 어디까지 할 거냐면, 내 예상이 여기서 끝날 거야. 여기 전자부터 시작해서 중성자가 어떻게 발견되냐, 요거 따질 거야. 자, 그럼 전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전자를 발견하게 된 그 계기가, 실험이 어떤 실험이냐 그러면 실험 이름도 알아야 돼. 전자를 발견하게 된 실험, 음극선 실험이라고 그래. 이거 기억해라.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전자를 발견하게 되고, 이거 과학자 이름도 좀 알아볼까?
솜스,
이 과학자는 톰슨이야. 이 실험을 한 사람은 톰슨. 톰슨이 음극선 실험을 해서 전자라는 존재를 발견하게 되는데, 이 실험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자고. 봐. 유리관을 준비를 해. 유리관을 준비를 한 다음에 양 끝에다가 이 금속판을 대. 금속판. 이렇게 금속판을 대. 이러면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한쪽에는 이제 마이너스 극을 걸고 한쪽에는 플러스 극을 걸어. 그럼 전기가 통하겠니? 안 통하지. 엔간한 전압 가지고는 안 통하는데, 높은 전압, 고전압을 걸어주면은 여기서부터 레이저처럼 빛이 쫙 나간대. 이 빛을 가지고 뭐라고 부른 거야? 음극선이라고 부른 거야. 음극선. 음극선. 저 빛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는데, 첫 번째 실험한 거 나 좀 봐줄래? 1번. 요 중앙에다가 바람개비를 올려놔. 바람개비.
이 바람개비가 어떻게 된대? 1번 가만히 있다. 2번 회전한다.
2번.
회전한다야. 회전한다. 바람개비가 회전한다. 이걸 보고서 깨달은 사실이 뭔데?
질량이 있다.
이거는 질량이 있는 입자의 흐름이다라는 걸 깨닫게 돼. 질량을 가진 입자의 흐름이다라고 생각한다고. 이게 차이점이 뭐냐면, 어디 갔지? 여기 보면 여기 레이저 포인트 보여? 여기 요거. 이것도 지금 빛이 나가는 거지.
네.
이 사이에다가 바람개비 놓으면 어떻게 돼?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지? 이건 가만히 있어. 근데 요 빛에 대해서는 바람개비가 돌고 있다고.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 얘는 입자의 흐름이 아니야. 이 빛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광자라는 표현을 쓰지. 광자의 질량이 있어 없어? 없어. 질량이 없는 애라고 얘는. 질량이 없다 보니까 힘을 가할 수가 없는 거야. 물리 파트에서 이거 배웠지. F equal MA라고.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 아니야?
네.
어허. 야, 1kg짜리는 중력으로 몇 뉴턴 받는다고 배웠어? 1kg 몇 뉴턴의 힘을 받는데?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방금 나왔어.
10. 8.
9.8뉴턴. 9.8뉴턴. 이게 어떻게 나온 거야? 이 질량에다가 중력 가속도인 9.8m/s 제곱을 곱한 거 아니야?
네.
이걸 곱해갖고 9.8뉴턴이라고 표현한 거라고. <coughs> 다시 말해서 힘은 <coughs> 질량에다가 가속도 곱하면 힘이야. 힘은 질량에다가 가속도 곱하면 힘이라고. 알겠냐? 힘을 가해서 바람개비를 돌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질량이 없으면 불가능하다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이, 아, 질량을 가진 입자의 흐름이구나를 알게 된 거야. 알겠지? 요거 첫 번째다가 체크해놔. 여기 바람개비에다가 질량을 가진 입자다 요거. 이 실험. 다음 두 번째. 어떤 물체를 갖다 놓거든, 이렇게. 요런 물체를 갖다 댔을 때 이 물체에 그림자가 생기지? 이 물체를 갖다 댔을 때 이거 그림자가 생긴대. 여기 나와 있어, 이 그림. 뒤에 그림자 생겼지? 이 그림자를 보고 알게 된 사실, 얘는 무슨 성이 있다? 직진하는 성질이 있다. 직진성이 있다. 직진성. 직진하더라 라는 얘기. 다음에 3번. 전기장을 걸어.
요게 좀 특이하거든. 전기장을 걸면은 이쪽에다가 플러스 전기장, 이쪽에다가 마이너스 전기장을 걸어봐. 이렇게 전기장을 걸면 이 음극선이 휘어. 휘어서 어디로 가냐면 이쪽으로 휜대. 이렇게 휘어. 그렇다는 거는 얘가 입자의 흐름인데 무슨 전하를 띠는 입자의 흐름? 플러스를 향해서 다가갔다는 거는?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입자의 흐름이다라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 요걸 이제 한번 알게 된 거라고. 됐냐? 그럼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는 걸 보니까 어디서 나와서 어디로 가는 거야? 방향성을 이제 알 수 있게 되지. 마이너스에서 나와서 플러스로 간다는 방향성도 이제 알게 된 거야. 이걸 통해서. 마이너스를 띈 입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나와서 플러스로 향하고 있구나를 확인하게 됐다고. 됐어요. 마지막 4번 볼까? 자기장에서 꺾여거든. 얘 보면 자석을 갖다 댔을 때 꺾이지. 요거는 조금 중학교적인 개념이 잡혀 있어야 되는데 중학교 과학을 좀 했냐?
네.
중학교 과학을 안 했을까봐 내가 아주 기본적인 거를 속성으로 정리를 해줄게. 봐. 이렇게 자석을 두 개를 준비해. N극과 S극을 갖다 대. 그러면 여기서 자기장이 형성되지. 자기장에다가 방향을 부여할 수 있거든. 자기장에 방향을 부여하면 N에서 S로 간다고 해. 이거는 기억해줘야 돼. 이게 자기장 방향이야. 자기장 방향은 N에서 S로 간다. 물론 이 자기장 방향을 만들게 된 도구가 있지. 어떤 거 가지고 자기장 방향 삼냐? 나침반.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을 자기장 방향으로 하자라고 약속했거든, 과학자들끼리. 그걸 여기다 나침반 갖다 놔봐. 그럼 N이 누굴 좋아해? S를 좋아하니까 S 쪽을 바라보겠지, 이렇게. N이. 그래서 방향을 오른쪽으로 잡은 거야, 지금. N에서 S로 간다, 자기장 방향. 그래서 다음 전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전류의 방향은 어디, 무슨 극에서 무슨 극이라고 표현해? 전류는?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흐른다. 이거 들어봤어?
네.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른다. 자, 만약에 여기다가 전선을 요렇게 세워놔. 전선을 요렇게 세워. 이게 전선이면 요렇게 꽂아놨다고. 전선. 이때 전류 표시를 이렇게 점으로 표시했어. 이 점으로 표시했다는 건 나오고 있는 거야? 들어가고 있는 거야?
나오고 있는 거죠.
나오고 있는 거야. 참고로 나올 때는 점으로 표시하고 들어갈 때는 X로 표시하거든. 아, 내가 화살 네 맞박에 쏜다고 해봐. 그럼 쏠라고 하면 뭐가 보여? 화살 쪽 끝이 보이겠지? 화살 쪽 끝이 점으로 보일 거 아니야.
네.
나올 때는 이렇게 표시한다고. 근데 들어갈 때는 어떻게 돼? 화살 깃이 보이기 때문에 X로 표시한다고. 들어갈 때. 이건 나오는 전류야. 나오는 전류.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변에 자기장 생기는 거 알아?
생기죠.
전류가 흐르는 전선 주변에 자기장이 생기는데 어떻게 생기냐라고 하면 오른손 가지고 하지. 오른손을 딱 갖다 대면, 전류의 방향으로 갖다 대면 요 나머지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야. 얘가 만드는 자기장 방향. 얘가 만드는 자기장 방향. 보여? 그러면 자석이 만드는 자기장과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서로 상호작용한다고. 요 경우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나 볼래? 서로 반대 방향이지. 반대 방향. 상쇄되지. 상쇄된다고. 약화된다고. 맞아? 근데 여긴 어때? 서로 같은 방향이지. 강화되지. 아니? 그럼 자기장이 강한 데서 약한 쪽으로 이 전선 자체를 튕겨버린다고. 이거를 전선이 자기장 내에서 받는 힘이라고 표현해. 이거 전자기력이라고 하지. 전자기력. 전자기력. 전자기력 방향을 정의할 때 오른손 가지고 가지. 잘 봐. 여기 마디 몇 개야?
두.
두 개. 그럼 전류야. 여기 마디 몇 개야? 세 개. 그럼 자기장이야. 여기는 마디 몇 개야? 하나지. 그럼 그냥 힘이야. 전류, 자기장, 힘. 전류, 자기장, 힘. 그럼 전류 방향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앞으로 나오고 있잖아. 그걸 엄지를 맞춰. 전류 방향. 다음 자기장 방향 어디로 가고 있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지. 그 오른쪽으로 맞춰. 그 손바닥이 어딜 가리켜?
위로.
위를 가리키지. 이쪽 방향으로 튕겨 나간다고. 알겠니? 지금 얘 봐봐. 자석을 갖다 대는데 이게 S극이지. S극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장이 지금 이쪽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자기장? 다음에 이게 음극선이야. 음극선. 플러스 방향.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이게 음극선의 방향이지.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 전자는 일로 가는데 전류는 어디로 가? 아까 설명해줬어 이거. 전류 방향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지 않아?
플러스.
요렇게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과 전류의 방향은 반대 방향이야. 그럼 얘 봐봐. 전자는 오른쪽으로 가지. 근데 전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왼쪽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전류? 그럼 전류, 자기장 하면은 힘 어디로 가냐? 전류에다가 이거 그림 잘못 나왔는데? 이거 그림 오타야. 이거 그림 잘못 나왔어 이거. 이거 S극이 아니고 N극이어야 돼. N극. 이거 그림 잘못 나왔다 이거. 이거 교과서 오류야. N극, 이게 N극이어야지 자기장이 일로 형성되지. 그럼 자기장 맞추고 전류 방향 맞췄을 때 힘을 아래로 받잖아 지금. 그래서 아래로 꺾인 거거든 이게.
어? 교과서 오타야 지금 오류야 이거.
이거는 그냥 외울게요.
아, 이건 외울래 그냥?
처음부터 이해하기에도 조금 쉽지 않게.
아, 그래? 이 전류 자기장 힘 이거 중학교 때 하지 않았냐?
근데 저 진짜 자기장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맞아요. 중학교 때 했던 걸 기반으로 해서 이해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해 못할 수도 있고. 결론은 아니, 자기장 안에서 힘을 받았다는 거 하는 건 봐봐. 자기장 안에서 힘을 받았지. 그럼 이게 일종의 전류라는 거야. 전류의 뜻이 뭔데? 전하를 띤 입자의 흐름. 그래서 전하를 띤 입자, 즉 마이너스 입자의 흐름이구나를 판단하게 된 거라고 결론은. 근데 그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이건데 이거 가지고 판단해보니까 이거 방향 반대로 나왔는데 S가 아니고 N으로 갖다 대야 돼. 물알못이 적은 책이지 이거. 밑에 전기장 실험까지 했고 됐어요. 이렇게 해서 발견한 입자를 이제 뭐라고 했다고? 전자라고 했다. 전자. 자, 이거 보고서 판단하기를 어떻게 판단하게 돼? 톰슨의 원자 모형은 원래 이 전 세대가 돌턴이었지. 그 돌턴 말고 이제 원자 모형을 그려볼게. 어떻게 바뀌나 봐봐. 원자 모형이 기존에는 돌턴이었어. 돌턴은 이렇게 표현하지. 그냥 돌처럼. 이게 원자 모형이었다면 톰슨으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 톰슨은 원자 안에 마이너스를 띈 입자가 콕콕 처박혀 있었다는 거지 이게. 마이너스를 띠는 입자가 이렇게 처박혀 있었다. 근데 마이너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자 자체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잖아. 그 전기적으로 중성이라면 이 주변에 플러스 백그라운드가 있어야겠지.
플러스.
요거. 이게 바로 톰슨의 모형이 된다는 거지. 이거 이름 뭐라고 그래? 푸딩 모형이라고 하는 푸딩 모형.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었으면 백설기 모형이면 될 텐데. 백설기 허연색 떡에 검은 콩이 콕콕 처박혀 있지 않냐?
맞아요.
그런 것처럼 푸딩이 그래.
아,
젤리인데 안에 이제 식감을 넣기 위해서 이런 과일 같은 거 좀 집어넣는다고. 그런 식으로 처박혀 있더라라는 거고, 푸딩의 특성상 요 마이너스 입자는 움직여 안 움직여?
어,
이거는 이제 시험에 나온다. 화학부터는. 물리에서는 안 나와. 화학에서는 시험에 나와. 요 마이너스 입자의 움직임에 대해서 인정하냐 안 인정하냐지. 톰슨은 어떻게 생각한 거야? 이 전자는 움직이지 않고 고정돼 있다라고 판단한 거야.
아니.
고정돼 있지 움직임이 없다. 이거 기억해. 지금은 어때? 전자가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인다고 알고 있지? 이 시대까지만 해도 톰슨은 전자를 발견했지만 이 전자의 움직임을 어떻게 생각한 거야? 고정돼 있다고 판단한 거야. 콕콕 처박혀 있다. 고정돼 있다. 알겠냐? 이게 첫 번째 전자에 대한 내용이었다. 다음 원자핵 내용으로 넘어갈 거예요. 원자핵 넘어가기 전에 이거.